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팔월 십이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일곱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녹십자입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녹십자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실적이 좋아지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고 지금은 조정의 구간에 있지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상태에서 빠지고 있다. 과대 낙폭으로 단기적으로 빠지는 모습, 알에스아이도 지금, 어, 삼십 밑으로 내려갔죠. 지금 알에스아이 수치는 십이, 굉장히 낮은 상태에서 과매도 구간을 만들고 있고, 제가 이전에 그려뒀던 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요 지지 추세선까지 거의 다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 구간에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장기 평선 지지 라인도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는 다시 한번 충분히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요런 지지 십삼만 원대 깨지 않는 상태에서 눌림 상승의 흐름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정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실적에 의해서 과거 고점 대비 바닥권 위치에서의 상승 흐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티브링크입니다. 모티브링크도 지금 최근에 바닥권 지지라인 때는 구천 원대 초반을 잡아내면서 단기적인 반등을 강하게 보여줬었죠. 역시나 그 과정에서 이런 장대 양봉 거래량에서 좋은 흐름이 있었고, 정말 강한 음봉에서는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적었다, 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하락하고 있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지만 한 번 더 요 구천 원 지지라인대에 의한, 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을 저는 이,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요런 구간 양봉일 때 좋은 거래량, 음봉일 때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강한 지지라인 때까지 내려왔을 때 반등할 수 있는 요 흐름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천 원대는 어, 절대 깨지 말아야 할 지지라인이다. 그 부분 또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정말 제가 이것도 많이 말씀드리는 종목이고, 그리고 여전히 지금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최근 굉장히 좋은 실적이 나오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횡보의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가지 않을까, 요 관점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요 횡보의 기간 굉장히 길게 가져갔다. 한번 급하게 올라갈 때 요런 수급이 좋았던 부분도 분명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 만 삼천육백 원대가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자, 자리 잡고 있는 부분, 만 삼천육백 원대 돌파됐을 때 열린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것, 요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항상 요 만 이천 원대를 그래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몇 번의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 라인대 깨지 않는 선에서 만 삼천육백 원 돌파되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요 부분을 일단 단기적으로 계속 박스권 안에서의 흐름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엘지엔솔 요런 구간 실적 좋게 나왔을 때 많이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 괜찮은 상승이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큰 흐름에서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도 같이 돌파됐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었는데 지금은 살짝 상승세를 멈추고 주춤하고 있는 구간도 있어 보입니다. 혹시나 요거 지금 위치에서는 매수하기가 약간은 애매할 수 있지만 조정이 더 내려온다면 이백사십일 선과 이십일 선은 대략 삼십오만 원에 있습니다. 요런 삼십오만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어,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 수 있는 포인트가, 어, 생기는 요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매수를 어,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 일단은 한번 약간의 추가 조정이 나올 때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런 그림도 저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엘지엔솔도 지금 위치, 어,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도 이것도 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돌파하는 시점에서 요런 구간에서 많이 설명드렸는데 단기간 나쁘지 않게 상승해주는, 어, 좋은 모습 보여줬었고 지금은 약간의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다. 역시나 유한양행도 과대낙폭으로 지금 빠지고 있고 지금의 알에스아이 수치는, 어, 십구, 굉장히 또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요런 지지 매물대 라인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나 장대 양봉일 때 좋은 거래량 흐름이 있었고 조정 구간일 때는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 조정을 강하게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대낙폭 위치 다시 한번 적어도 단기적으로라도 반등할 수 있는 요런 그림을 만들 수 있는 시점이 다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서 한번 요런 지지 포인트 대략 십일만 원 정도 되네요. 십일만 원 초반대를 깨지 않은 상태에서 눌림 상승 흐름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말씀드렸던 실적이 좋게 나오지 않으면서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과대낙폭으로 빠지고 있고 역시나 알에스아이 수치 역시 십칠로 굉장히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왔고 지지라인 때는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까지 장기 평선이 겹쳐져 있는 가격대 이만 사천칠백 원, 대략 요 가격대 될 것 같아요. 이만 사천 원대. 그리고 수평 지지로도 같이, 어, 지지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이만 사천 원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단기 과대낙폭으로 빠졌다면 눌림을 만들고 반등할 수 있는 이런 흐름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 어, 저는 분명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런 과한 눌림에서의 반등 흐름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차트 흐름들이 모두, 어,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양엔씨켐입니다. 삼양엔씨켐도 어, 최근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단기적으로 상장하고 나서부터 엄청난 급등과 조정, 그리고 약간 요 박스권을 넘어가는 듯 했지만 다시 한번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마지막 거래일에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평선 네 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또 한 번에 이렇게 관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요 종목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꽤나 괜찮은 흐름에 있고, 그 흐름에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가 탄력 받았을 때 얼마나 강하게 올라가는가, 그 부분을 제가 많이 설명드리는 부분인데, 삼양엔씨켐이 약간 그 주인공이 될 가능성도 저는 있어 보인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차트상 봤을 때도, 그리고 재무 상태도 어, 꽤나 괜찮아 보였기 때문에 요 종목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구간 라인 때, 어, 지금 만 팔천오백 원대 다음 거래일에 추가 돌파가 된다면 열린 공간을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 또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니까 한번 흐름 박스권 돌파되는 시점에 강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일곱 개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또 좋아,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라다이스. 어, 정말 가파르게 계속해서 올라가네요. 최근 한한령 해제 요런 호재 뉴스들과 함께 엄청난 수급과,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에는 거래량과 장대 양봉 수급 완벽하게 일치하면서 신고가의 흐름으로 그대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했던 저항 라인 때 결국 만 팔천오백 원대를 명확하게 돌파하고 올라가는 흐름이다. 열린 공간이 굉장히 많은 공, 부분이 있는데 요 열린 공간을 추가적인 상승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위치에서 내가 신규를 매수하겠다, 요 부분은 분명 위험할 수 있겠지만 요런 아래 구간에서 저항 돌파가 이뤄지는 시점, 고점이 낮아지는 요런 시점, 그리고 저평가라고 평가할 수 있었던 요런 가격대에서는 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었다. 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느덧 만 원에서 이만 천 원대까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그 추세가 꾸준하고 수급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어, 차트가 예쁘게 보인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리아에프티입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설명을 많이 드렸던 종목이고, 장중에는 어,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했고 종가는 사 퍼센트 윗꼬리를 길게 달고 아쉬운 마무리를 보였지만 그래도 어, 거래량도 그렇고 수급도 굉장히 또 좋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음 거래일에 윗꼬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역시나 열린 공간 저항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볼 수, 어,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아요. 다음 거래일에 대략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대 돌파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단기간에는 요 열린 공간 꾸준히 올라갈 가능성도 차트적으로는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다음은 프로텍입니다. 프로텍도 요 바닥권 라인대에서의 지지 라인 결국에 버텨주면서 장대 양봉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프로텍 오 퍼센트 상승, 수급도 좋게 들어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이만 팔천육백 원 넘기는 모습까지 나올 수 있는지도, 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원익IPS 반도체, 어, 정말 상승세가 강하고 있죠. 바닥권 라인대에서 상승하면서 이만 원, 이만 원에서 삼만 육천 원대까지 거의 두 배 가까운 상승까지 올라가주는 모습. 최근에 이런 장대 양봉들과 거래량 수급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상승과 함께 다시 한번 이런 전고점을 향해서 강하게 올라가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네요. 그리고 심텍도 중요 저항 라인대가 대략 이만 육천 원대다라는 설명 드렸는데 돌파 나오면서 상승, 상승의 시작은 요 구간 장대 양봉, 거래량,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의 시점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대략, 어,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요런 구간에서부터 벌써 이만 칠천 원대까지 두 배 가까운 상승. 요 파동은 쉽지 않았지만 일단은 계속해서 우상향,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면서 좋은 거래량과 수급과 함께 올라가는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좋은사람들, 어, 이것도 남북경협 뭐 요런 쪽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최근에 가장 가파르게 대장주로서 올라가고 있네요. 요런 순수 기대감이긴 하지만 추세 자체는 그리고 차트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 상승, 두산테스나 요것도 반도체 관련 요런 구간들 힘이 응축되는 구간에서부터 시작됐고 장대 양봉 요 부분이었죠. 대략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대까지 급등하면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돌파됐을 때의 흐름, 충분한 조정 기간을 거치고 급등, 조정, 급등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움직이고 있네요. 마지막 거래일에 칠 퍼센트 상승, 코미코 역시 반도체 관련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의 흐름이 있다라는 설명이 드렸는데 최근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육 퍼센트대 마지막 거래일 상승해주면서 요거 거래량과 수급, 어, 심상치 않은 듯한 요런 모습도 최근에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티에프이 마찬가지 반도체 관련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이후에 계속적인 상승과 굉장히 좋은 수급 흐름이 들어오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에 사 점 구 퍼센트 상승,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파마리서치 결국에는 역사적 신고가를 또 한번 갱신하면서 이 고점 라인대에서도 팔 퍼센트나 급등해주면서 어, 정말 요 각도가 어마어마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거래일 신고가 흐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피부 미용 관련주들, 어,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에이피알 역시나 대장주 파마리서치 에이피알 요런, 요런 지금 대장 종목들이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에이피알 이십삼만 원대까지 올라가 주네요. 어느덧 이십만 원대 돌파하고 요 각도를 죽이지 않고 오히려 더 가파르게 만들면서 상승하고 있는, 어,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이블씨엔씨 마찬가지 화장품 관련 이렇게 상승의 패턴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 이후에 요런, 어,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마지막 거래일 칠 퍼센트 상승, 그리고 한화엔진, 어, 어디까지 가는지 조선 관련주들의 상승 이어지고 있고 오일선 따라서 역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 상승. KT&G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 가격대 돌파하면서 십사만 원대를 넘어서 십사만 육천 원대까지 완벽한 신고가의 흐름, 주주 친화적인 이런 정책의 내용이 나오면서부터 정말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의 십만 원대부터 십사만 육천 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어, 꾸준히 올라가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지엔터도 다시 한번 엔터 관련주들 좋은 흐름 속에서 역사적 신고가 구만 칠천 원대를 다시 한번 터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돌파 시도가 한번 나왔을 때 중요 저항 라인 때 넘기면서, 어, 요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사적 신고가 넘기면서 다시 한번 꾸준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어, 어, 기대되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최근에 수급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고 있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잉글우드랩입니다. 마찬가지 화장품 관련주이고 꾸준한 우상향, 그리고 과거 저점을 다지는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벌써 육천 원대부터 만 오천 원대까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중요 저항 라인대가 대략 만 오천 원 구간에 많이, 어, 매물대 저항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만 오천 원대 돌파되면 다시 한번 이만 팔천 원대까지 역사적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요런 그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요런 차트들 같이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